이게 아파트라고요? 헉, 이건 말이 안 돼요. 즉시 입주 가능. 계약금 오 퍼센트. 잔금 기간 십 개월. 선착순 동호 지정. 서둘러 주세요. 그 어떤 공원보다 너무 쾌적하고 멋있잖아요. 퀸즈가든도 너무 예쁘고 꼭 만화 속 배경 같아요. 이 모든 것이 바로 내 집 앞 view인 거잖아요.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와본 사람은 없다는 왕길동 로얄파크씨티 푸르지오. 아이들이 맘껏 동심을 키우며 놀 수 있는 사파리월드. 구석구석 디테일이 너무 멋져요. 이건 아파트가 아니라 리조트예요. 강남도 아닌 인천에 이런 멋진 아파트가 있다고요? 정말 부심 돋는 아파트예요.
내 집 앞에 물길도 있어요. 커뮤니티도 미쳤어요. 고품격 신세계 푸드 삼식 서비스, 아난티 호텔급의 단지 내 실내 수영장, 최고급 이탈리아 명품 피트니스 기구짐, 극장 개봉작 동시 상영 입주민 전용 프라이빗 상영관 로얄시네마 모노플렉스, 사우나, 게스트하우스, 탁구장, 포켓볼, 독서실, 파티룸 등 다양한 최고급 품격 커뮤니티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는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. High-end life, high-end 아파트, 죽기 전에 꼭 살아보세요. 즉시 입주, 계약금 오 퍼센트, 잔금 기간 십 개월, 선착순 동호 지정. 서둘러주세요.